이쪽으로 와. 내가 이쪽으로 할게. 이쪽.
가운데 세구먼.
여기다 끼.
왜?
가운데 할까요?
이거 보고 한대.
밀고.
빨리 틀어.
틀었어. 노래 들리잖아.
자, 노래 들립니까?
아, 그게 아니고 처음부터 해야 해.
아, 네가 해 땡겨.
처음부터. 자, 우리 연송이니 춤추는 시간이 들어왔습니다.
이 세워줘.
왔어. 들려.
들려요?
노래 들려?
그거 조심해야지. 그거 치워야지, 연송아.
어, 그거 빼야지.
그 치우고 밀어. 더 밀어.
자, 우리 연송이 춤 한번 춰봅시다.
슬리퍼도 슬리퍼 밀고.
자, 치워, 치워, 치워. 네. 자, 자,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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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오, 오. 신나게, 신나게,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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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르르, 후, 루루루루루. 신나고, 신나고, 우리는 신나요? No.
뭘?
잠시만요. 네, 목소리가 우리 고모 할머니 똑같아요.
자꾸 시험합니다.
<laughs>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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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신나게. 지호 오빠 만나서 <laughs> 즐거워, 즐거워. 지호.
뭔 노래요? 나도 몰라. 뭐 추는지 몰라.
하는 거요, 하는 거요.
어.
노래를 알 수가 없습니까?
뭐 추는 거야?
네. 추고 있습니까?
막춤 같아요, 막춤.
<laughs> 네. 지호 오빠.